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현장에 많은 관중들의 함성 들리십니까?
아, 이 뭐 정말 배성재 캐스터 목소리도 좀 들리지 않을 정도로 현장 열기 대단합니다.
세르주 그나브리인데요. 굴리트의 아들 굴리트입니다. 굴리트인데요. 리턴 돌려받는 세이도르프. 데이비드 알라바 빌드업합니다. 크로네벨트. 패스를 받는 레이카르트. 막심 굴리트. 아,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잡아놓고 슛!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굴리트의 아들 굴리트입니다. 에펜베르크, 제르단 샤키리, 세르주 그나브리, 레온 고레츠카죠. 공 넘겨받는 비달, 칠레산 싸움닭. 아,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헤딩 능력도 상당히 좋고요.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자, 이 키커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아들 막심 굴리트. 패스 건네받는 굴리트. 좋은 판단, 좋은 위치 선정, 인터셉트합니다.
자, 잘 연결했습니다.
어디로 차나요? 네, 완전히 빗맞았습니다.
아, 두드리면 열린다. 그래도 이렇게 찬스
막심 굴리트!
이었는데요. 조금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
열렸습니다. 페널티킥을 막아냅니다.
네, 정말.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막심 굴리트! 수비하는 팀이 불운을 겪습니다. 자책골입니다. 그대로 들어갑니다. 세이도르프 움직입니다.